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공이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요즘 젊은 의뢰인분들이 클럽에서 있었던 일로 성범죄로 고소를 당하여 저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변호사님, 클럽에서 성범죄가 빈번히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저는 뭐 클럽을 가보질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 클럽은 어둡고 음악 소리가 큰 환경으로 인해 의사소통이 어려워서 상대방의 동의를 명확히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또한 술을 마시며 춤을 추는 분위기에서 신체 접촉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만 이러한 접촉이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성범죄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호사님이 상담하신 사례 중에서 주로 문제가 된 경우는 어떤 경우였나요?
네, 주로 춤을 추거나 술을 건네는 등의 상황에서 신체 접촉이 발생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친근하게 접근하는 것은 일반적이긴 하지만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성추행으로 해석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클럽에서 성추행 혐의로 오해받지 않으려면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나요?
네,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몸을 피하거나 불편해 보인다면 즉시 신체 접촉을 중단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지 않은 접촉은 법적으로 문제될 여지가 많습니다.
클럽에서 상대방 동의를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클럽에서는 대화가 어려우므로 상대방의 표정, 행동, 거리 유지 등을 통해 의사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가능하면 괜찮냐? 라고 간단히 물어보는 식으로 동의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의는 반드시 명시적으로 받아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동의는 크게 묵시적 동의와 명시적 동의로 나눕니다. 클럽 같은 환경에서는 명시적으로도 만져도 된다는 말을 듣기 어렵기 때문에 상대방의 제스처나 분위기를 통해 동의를 유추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도 상대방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이 신체 접촉을 피하려는 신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상대방이 몸을 피하거나 불쾌한 표정을 짓거나 신체적 거리를 유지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보이면 즉시 접촉을 멈춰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결국은 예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성추행 혐의를 방지하기 위해 클럽에서 술을 마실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술을 많이 마시면 판단력이 흐려져서 상대방의 의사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에서는 신체 접촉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변호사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추행 혐의를 받게 된다면 초기 조사 단계에서 어떤 준비가 필요한가요?
네, 혐의를 벗기 위해서는 당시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현장 씨씨티비와 목격자의 진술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초기 조사 단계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만약 씨씨티비가 없을 경우 성추행 혐의에서 자신을 방어할 방법이 있을까요?
네, 씨씨티비가 없더라도 목격자가 있다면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을 목격자로 확보하여 당시 상황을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경찰 조사를 받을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네, 조사 과정에서는 일관성 있는 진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 접촉이 우발적으로 발생했으며 성추행 의도가 전혀 없었음을 명확하게 설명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행동하였음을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님께서 처리하신 사건 중 클럽에서 성추행 혐의 관련 성공 사례가 있으신가요?
네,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한 의뢰인이 클럽에서 상대방과 춤을 추며 자연스럽게 신체 접촉이 이루어졌는데 이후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 클럽 내 씨씨티비를 통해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반응했고 별다른 거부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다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목격자들의 진술을 통해 상대방이 상황을 즐겼다는 사실을 확보하여 의뢰인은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를 취하셨나요?
네, 좀 설명이 부족하셨나 보네요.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건 발생 직후 클럽 내 씨씨티비 영상을 신속하게 확보하여 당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상대방이 신체 접촉에 대해 거부 의사를 표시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건 당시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을 찾아 그들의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목격자들은 상대방이 춤을 추며 상황을 즐겼다는 진술을 해주었고 이를 통해 의뢰인의 행위가 성추행 의도가 없었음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증거들을 종합하여 수사기관에 잘 제출함으로써 무혐의 처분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변호사로서 클럽을 자주 즐기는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해줄 만한 조언이 있을까요?
네, 클럽에서 이성과 노실 때에는 상대방의 반응을 민감하게 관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황이 발생하면 가능한 한 빠르게 증거를 확보하고 상대방의 동의를 확인하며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억울한 상황을 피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를 유의하셔서 즐겁게 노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럽에서의 성추행과 관련하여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으실까요?
네, 클럽은 모두가 즐기기 위해 찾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의 행동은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체 접촉을 시도하기 전에 반드시 상대방의 동의를 확인하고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신호를 보인다면 즉시 행동을 멈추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배려와 존중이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클럽에서의 성범죄 역시 성범죄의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성범죄는 통상 가해자에게는 매우 불리하고 피해자에게는 매우 유리한 상황에서 수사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수사 초기에 변호사를 선임하시거나 아니면 변호사 상담을 받아서 적절히 대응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